어, 안녕하십니까. 한국하니웰의 어, fire 솔루션 담당하고 있는 배상규라고 합니다. 어, 매년 어, 국제적으로 데이터 센터에서 화재는 일 년에 한 건 정도씩은 발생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어, 물론 발생을 하면 안 되는 게 가장 좋은 거지만 발생이 되는 부분에서 방지하는 역할을 하고 있는 게 저희 fire 솔루션이고, 화재 원인에 대해서는 뭐 전기 단락, 전기적 과부하, 전선 및 장비의 과열, 그리고 뭐 인적으로 유지관리 미흡이나 저장된 인화성 액체 또는 뭐 배터리 등에서 화재가 일어나고, 이로 인해서 뭐 인명 손실, 데이터 손실, 재산 피해, 뭐 그다음에 사용자의 신뢰도 하락, 서비스 중단에 의한 뭐 이런 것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어, 화재 발생을 하면 뭐 다음과 같이 열 발생, 연기 발생, 뭐 설비 고장으로 인해서 다음과 같은 이제 데이터 센터 데이터 손실, 그다음에 스프링클러 작동에 의한 수손, 그다음에 부식성 가스 발생으로 인한 장비 손실, 설비 손실, 서비스 중단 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의해서 어, 저희가 조금이라도 초기에 화재를 발견을 해서 진압을 할 수 있다면 화재로 인한 재건축 비용을 세이브해 드릴 수 있고, 데이터 손실을 보존할 수 있고, 업무 손실, 업무 중단에 의한 서비스 중, 서비스 시간을 보존해 드려서 고객의 신뢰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제공해 드릴 부분은 최고, 그러니까 설명해 드릴 부분은 세 가지 솔루션이고요. 하나는 베스다 시스템, 그에 가장 적합한 수신기인 노티파이어, 그리고 그에 따른 저희가 지금 출시 예정인 셀프 테스트 감지기 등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단 엔에프피에이 칠십육이라는 이제 법령에 법규에 이제 통신시설 부분에 보시면 Very Early Warning Fire Detection이라는 브이더블유에프디라는 이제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에 맞게끔 설계를 하라는 이제 부분이고요. 음, 그 좀 디테일하게 보시면 이제 최소 감도 설정을 영 점 이 퍼센트 ohms per feet에 준하게 해라. 여기에 맞춰서 하면 브이더블유에프디에 준하는 기준이다라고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clean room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영삼 퍼센트 ohms per feet의 기준을 가지고 있고요. 음, 에프엠 오십삼, 아, 오 다시 삼십이에서도 다음과 같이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음. 화재가 발생했을 때는 어쨌든 초기에 발견하고 여기에 따른 진압이 가장 중요한데, 지금 어, 베스다 감지기 같은 경우에는 가장 초기에 발견할 수 있고, 이제 연기가 눈으로 보였을 경우에는 광전식 감지기, 그 다음에 불이 보였을 때 불꽃 감지기, 그 다음에 화재가 발생했을 때는 스프링클러나 뭐 기타 소화설비 등이 작동하는 시스템으로 되어 있습니다.
음, 지금 케이에프아이 국내 코드로 봤을 때는 팔 퍼센트 이상의 감지 능력이 있으면 이제 제품에 이제 인증을 해주고 있는 상황인데, 국제적인 코드로 봤을 때는 유엘에프엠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영삼에서부터 뭐 오 퍼센트, 영 점 오 퍼센트, 사 퍼센트 정도의 코드가 갖고 있어야 인증이 나오는 걸로 가지고 있습니다. 음, 데이터 센터 같은 경우에는 서버 rack에 대한 냉각이 되게 중요시 되다 보니까 냉각을 위해서 뭐 높은 풍량을 가진 환기 시설로 인해 연기가 희석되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경우에는 이제 기본 어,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민감하지 않은 감지기를 사용했을 경우에는 감지의 시간이 지연이 돼서 화재가 더욱 퍼졌을 때 화- 이제 발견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여기에 대해서 베스타라는 시스템을 솔루션으로 제안하고 있습니다. 음, 저희 이제 베스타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뭐 모델명으로 보면 브이에스, 브이피, 브이유 등이 있는데, 보시다시피 뭐 서버룸, 배터리룸, 뭐 기계실, 전기실, 뭐 기타 모든 이제 데이터 센터에서 필요한 위치에는 다 설치가 가능하다고 보, 보이고 있습니다. 음, 지금 이제 간단하게 서버 rack실에 대한 사진이고요. 지금 보시면 노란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저희 감지기 부분이고, 감지기에서 파이프가 나와서 파이프 홀이 뭐 천장, access floor 하부, 그다음에 환기구 아니면 뭐 냉각에 대한 팬에 대한 뭐 인입구, 토출구 등의 설치가 가능하고, 감지기가 계속 공기를 빨아들여서 흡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기를 계속 빨아들여서 흡입을 하다가 화재에 대한 연기를 감지를 하면 조기에 알람을 주는 방식으로 하고 있어서 설치 위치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유지보수나 점검하기도 천장에 설치하는 것보다 유의합니다. 어, 장점으로는 뭐 레이저 광 센서나 이제 CMOS photo 센서를 이용해서 어, 조금 더 정밀하고 우수한 감지 성능을 제공하고, 그다음에 연기 보정 능력이 우수하고, 아까 보시다시피 설치 위치가 사람의 손이 닿기 좋은 위치에 있기 때문에 유지관리 비용에 있어서 조금 유의하고 비용도 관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입자 구조를 확인해서 연기 감지를 하기 때문에 비화 제보도 일반 연기 감지기보다는 적게 감소해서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음, 음, 저희 이제 장비 사진이고요. 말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Very Early Warning Fire Detection을 이제 모두 충족하는 사진이고요. 여기에 따른 저희 이제 화재 수신기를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Notifier 시스템이고 최대 십 루프 구성이 가능하고 어, 장비를 한 대당 총 삼천백팔십 대까지 수용이 가능하고요. 여기에 이제 네트워크 통신을 구성해서 최대 이백 대까지 연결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기존 구형에 호환이 돼서 설치가 되고 나중에 노후화돼서 유지보수를 했을 경우에도 전체 교체가 필요하지 않고 이제 필요한 부분만 부분 부분 교체해가면서 계속 신제품으로 교환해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음, 그리고 이제 제품 이제 런칭을 앞두고 있는 self test detector고요. 현재 뭐 준공 검사나 뭐 정기 점검에 대해서는 시간적이나 비용적인 부분이 테스트를 일일이 하다 보면 오래 걸리는데 어, 여기에 대한 부분에서 저희가 이제 솔루션을 제공하기 위해서 개발한 감지기입니다. 영상 클릭 한번 영상 보시고 가겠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엔 저희 이제 Connected Life Safe 서비스라고 하는 씨엘에스에스에 관한 이제 클라우드 서비스를 설명을 드릴 거고요.
이거는 이제 저희가 보통 방재실에 워크스테이션을 설치하는데 이제 그러면 방재실에 있는 사람만 이제 확인이 가능하고 아니면 뭐 어플을 깔아서 시설 관리자나 뭐 이제 등록된 사람을 통해서 확인이 가능한데, 저희 클라우드 서비스를 이용하면 뭐 전국 전 세계에 있는 어디 현장에서라도 서비스 지역, 그러니까 서비스를 설치하시면 어디든 확인이 가능하실 수 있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일단 현재로서는 이제 수신기에서 비화제보가 발생을 하면 이거를 이제 방화관리자나 건물관리자가 비화제보를 확인을 하고 그거를 이제 수신기 결함 내용을 확인해서 이제 뭐 본사나 구매한 씨에스 담당자한테 연락을 하면 이제 엔지니어가 현장에 방문을 해서 확인하고 고쳐주는 시스템인데, 저희 씨엘에스에스를 서비스를 이용하시면 언제 어디든 언제 어디든 어떤 장비와 연결이 돼 있든 접속을 통해서 이제 저희 엔지니어가 어떤 문제가 있는지 하드웨어적인 문제만 아니라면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점검 관련해서도 뭐 월간이나 뭐 연간 점검 계획을 세우고 감지기 위치를 찾아서 이제 담당자들이 발견해서 뭐 일주일이면 일주일, 열흘이면 열흘 뭐 잡아서 테스트를 하고 거기에 대한 장비 점검 기록이나 보고일서를 제출하는 경우인데, 저희 이제 서비스를 이용하시면 원격 모니터링 시스템 및 장비 상태를 확인해서 맞춤형 점검 시스템, 그러니까 점검 계획과 일정을 수립해주고, 아까 보셨던 뭐 셀프 테스트 감지기를 사용하시던 아니면 핸드폰을 키시고 어플로 본인이 직접 확인하면서 일일이 확인하실 수 있고 여기에 대한 점검 보고서를 자동으로 작성해 줍니다. 영상 한번 영상 보시고 가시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 이제 fire alarm solution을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거고요. 보통 이제 데이터센터 구축했을 때 이제 fire alarm 시스템, 소방 전기 쪽이나 뭐 설비 쪽을 구성했을 때 다음과 같은 다이어그램이 이제 형성이 됩니다. 음, 보시다시피 이제 저희 하니웰에서 제공해 줄 수 있는 이제 제품으로 구성을 한 거고요. 이제 원하시는 시스템이나 뭐 민감도 모든 걸 따져서 구성을 할 수 있고 씨엘에스를 통해서 모든 걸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